세 번째가 어딨죠? 아, 세 번째는 이제 공장. 에, 또 설명을 해야 되나? 아, 근데 나 공장 맵은 나도 아직 막 헷갈리는데. 뭐 하면서 연구를 해야죠. 음, 그러면 어쨌든 자, 이번 맵은 공장입니다. 구역은 두 구역으로 돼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심플하고, 사실상 공장은 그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사실 좀 일방통행에 가깝게 디자인되, 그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일방통행으로 되어 있긴 한데, 문제가 뭐냐면은 맵 구조가 좀 지랄 맞아요. 그래서 좀 사실 이게 제가 이걸 공략 영상이랍시고 유튜브에 올릴 거긴 한데, 영상으로 봐서는 좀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몇 번 막 이렇게 좀 try 하셔가지고 좀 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좀 깨기는 힘든 구조. 맵이 워낙 좀 직접 플레이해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거 좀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공장 맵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공장 맵부터는 요걸 아셔야 돼요. 이제 저격총 안 씁니다. 여기서부터는 훨씬 가성비가 좋은 게 샷건이 훨씬 넘사로 좋기 때문에 샷건을 쓸 거예요. 자, 보급품 챙겨주시고, 이제 여기서 사용하게 될 샷건은 요겁니다.
Shall I choose something for you?
삼만짜리. 이게 훨씬 가성비가 좋아요. 그리고 아마 여기까지 진행을 하셨으면은, 그리고 어, 여러분 이렇게 할게요. 그러니까는 여기서도 B랭크를 확보하게 되면은 초기 자본금이 오천 원이 추가돼서 초기 자본금이 삼만 오천 원으로 시-, 그 삼만 오천 원으로 시작, 아, 뭐야.
Please come again.
그 여기서도 그러니까 이 이번 공장 맵 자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try를 하다가 B랭크를 한 번이라도 받으시면은 초기 자본금이 삼만 오천 레이로 시작하실 수 있거든요. 그거를 염두에 두고 좀 할게요. 왜냐하면은 사실 저 샷건 때문에 샷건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거를 좀 염두에 두고, 샷건이 좀 가격도 비싸고 업그레이드 하는데 좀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삼만 단위로 하는 거랑 삼만 오천으로 하는 거랑 좀 체감이 많이 커서, 제가 여기는 어, 어느 정도 try를 해서 B랭크를 일단 먼저 확보해서 초기 자본금을 늘리고 삼만 오천 원으로 하시, 그 삼만 오천 레이 초기 자본금으로 플레이하시는 걸 염두에 두고 영상을 좀 만들도록 할게요. 예, 저도 좀 삼만으로 처음에 한다고 하면은 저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상점 열어서
If it's just looking, window shop away.
초기 자본금이 삼만 오천 레이라고 감안을 하면은 저는 여러분들하고 맞췄을 때 상정을 해서, 어, 얼마를 남겨야 되냐.
Choose wisely. Your life may depend on it.
<clears throat> 오, 아, 목이 왜 이래. 오천을 남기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아, 잠깐만, 이거 자꾸 동그라미하고 X키를 자꾸 헷갈리네요.
Leaving so soon? Welcome, Ethan.
아이템 구매해서 샷건을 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권총도 쓸 일이 없어요, 여러분.
One of my most popular items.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판매해서 다 팔아주세요. 샷건 탄환하고 샷건을 제외한 모든 걸 팝니다. 저격총도 팔고 권총도 팔아주세요. 된 건가?
As always, a trustworthy, fair exchange.
그러면은 산탄총하고 산탄총 탄약하고 샷건하고 권총 탄환만 남았는데 제가 오천을 남겨야 되죠? 그러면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아 뭐야,
A good deal, if I say so myself.
업그레이드는 제 기억이 맞다면, 저도 여기 한지가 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 공격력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공격력을 두 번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할게요.
Naturally.
제 기억이 맞다면 오천을 남겨야 되니까 권총탄을 팔아서 구색을 맞춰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하면 오천 남겼죠?
Leave this to me. I'm buying this because of our relationship, you know.
Shotgun one tool입니다.
Please come again.
샷건은 뭐 줌 안 땡기고 대충 쏘셔도 돼요. 뭐 안전하게 할 거면 줌 땡겨도 되는데 그냥 얼추 중앙에 맞추고 쏘셔도 샷건 탄은 그렇게 줌 안 땡겼다고 해서 탄 퍼짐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시작하시면은 이제 앞으로 뜁니다. 앞으로 뛰면은 저기 이제 누워있는 친구 하나 있거든요. 샷건은 그냥 대부분 몸통 쏘세요. 몸통. 아, 어 잠깐만. 어휴, 왜 이래. 몸통 쏘세요. 몸통. 이 연사 속도가 이렇게 안 좋았나? 줌 땡기고 쏴야겠다. 자, 몸통 쏘, 몸통 잘 쏘시면 한 방입니다. 제 에임이 이상했던 거네. 자, 여기 있는 애 잡고, 요거 먹고, 요거 먹고, 먹고, 자, 앞으로 가주세요. 가면서 정리해주세요. 여기 요 방금 요 테이블에 있는 산탄총 탄환 꼭 챙겨주셔야 돼요. 여기 맵에 퍼져 있는 산탄총 탄환을 안 챙기시면은 탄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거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산탄총 탄환 챙기시고 일로 올라가 주세요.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덩어리 나오거든요. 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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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빌리티 뒤돌고. 자, 여기서 좋은 거는 제가 봤을 때 요게 괜찮겠네요. 매직 매거진. 여기 저, 여기 자, 잡고, 잡으면서 이제 정면. 방금 테이블에 있던 핸드건 하나 챙겨주시고 덩어리. 어, 잠깐만, 장전이라고? 자, 샷건 몸통에 한 방이죠? 샷건 엄청 셉니다 이거. 그럼 빠르게 내려가서 저기 이제 정면에서 오는 친구 하나 있거든요. 싸고 여기 잡고 일로 가서 지뢰 확보. 자, 갑니다. 그리고 빨리 올라가 주세요. 그러면 이제 한 마리 뛰어오거든요. 한 마리 뛰어오는 애 날려주고 저기 손 드릴맨 왔을 때 이거 터트려 주세요. 자, 그래서 확보. 그리고 이쪽 방으로 먼저 들어갑니다. 여기 확보해 주시고 여기 보면 한 마리 있는데 얘 잡지 마세요. 이제 콤보 이어줄 때 쓸 거기 때문에.
자, 앞에 나오는 애들 다 잡고 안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안쪽으로 이동하면서 장전하는 습관. 여기 파이프 수류탄 챙기고 시간 확보. 뒤돌아서 나갑니다. 이제 그러면은 애들 좀 젠돼 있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한 마리 더 나와요. 자, 나가면서 탄 확보 해주시고 잡고 얘를 이제 콤보 유지용으로 가면서 잡으시면 돼요. 잡고 이제 옆방으로 갑니다. 옆방으로 가서 여기 나오는 애 빠르게 한 마리 정리. 예, 그리고 여기 샷건 탄 하나 확보해 주시고, 자, 이 친구도 잡고 이쪽 문으로 들어가서 시간 확보. 자, 그리고 여기 잡몹이 아까 잡은 애까지 합해서 네 마리 나와요. 얘가 세 마리째죠. 세 마리째. 한 마리 더 잡고 이제 바깥으로 이동. 그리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장전하면서 이동. 그리고 얘 빨리 가서 라이칸 한 마리 잡고, 아, 한 마리 라이칸 한 마리 더, 어, 에임 저질 한 마리 더. 그리고 빨리 가서 여기 한 마리 나와요. 이제 좀비 한 마리 잡고 이쪽으로 이동. 이동하는 중간에 어느 정도 가다가 뒤로 돌아보세요. 그럼 라이칸 한 마리 오거든요. 라이칸 한 마리 오죠. 잡고 뒤로 이동. 여기 지뢰 먹고 어빌리티 확보하면서 이동. 그러면 여기서 쓸만한 게 그냥 이거 할게요. 그리고 빨리 이동. 빨리 이동해서 왼쪽으로 올라가세요. 얘 나오거든요. 일어나는 애 빨리 잡아서 콤보 유지해주고, 여기 템 먹고 여기 산탄총 탄알 또 있어요. 그리고 이제 드릴맨 두 마리를 잡아야 돼요. 일로 가서. 자, 적당히 쏴도 대충 쏴도 맞아요. 샷건이 엄청 셉니다. 이 무기. 다리 쏴도 죽네요 그냥. 자, 그럼 두 마리 잡아주고 일로 이동. 라이칸 나오죠. 한 마리. 자, 여기 확보. 한 마리 더. 그리고 어빌리티 확보 하고 왼쪽으로 꺾고, 어빌리티는 헤드 슈터 할게요. 이게 괜찮겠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먼저 가주세요. 그러면은 라이칸 한 마리 딴짓하는 애 죽이고 시간 확보. 뒤로 돌아서 가면은 누워있는 애 한 마리, 두 마리. 그리고 여기 이제 하, 지뢰 정면에 있는 거 먹고 요거 사탄총 하나 챙겨주세요. 그리고 뒤로 돌아가면은 라이칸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자매 나옵니다. 이제. 자, 한 방이죠. 헤드 슈터 됐으니까 머리 한 방에. 그러면 콤보 끊길 수도 있으니까 이거 그냥 한번 터트려 주세요. 이거 터트리고 일로 이동할게요. 일로 이동해서, 오! 드릴맨 뭐야? 드릴맨이 벌써 와. 자, 드릴맨 잡아주시고, 자, 이쪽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어빌리티 확보.
여기서 산탄총 마스터 할게요. 제가 지금 산탄총 쓰고 있으니까 누워있는 애 잡고 이제 세 자매 나, 세 자매 두 명 더 옵니다. 오, 쉣!
Why are you doing this?
자, 잡고 가드하고 있다가 어, 장전이네? 아, 재장전, 아, 재장전 매너. 콤보 안 끊기게. 자, 가드하고 있다 가드 끝난다. 한번 맞고 그냥 안전하게 쏠게요. 안 쏘면 내가 쏜다. 자, 템 먹고. 자, 여기서 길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이쪽 길로 올라가세요. 이쪽 길로. 우회, 좌회전. 좌하고 우도 헷갈리네. 콤보 안 끊기게 잡고. 어, 잠깐만. 잡고. 자, 여기 가는 길에 또 한 마리 잡고 이동. 여기 누워있는 애 있죠? 잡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파이프 수류탄 준비. 왼쪽에 갑옷 쌍드릴맨 나와요. 그 던지고 샷건 해서 터트리면은 빨리 잡아주세요. 샷건탄 세기 때문에 자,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템 먹고 먹고, 그리고 정면에 이제 얘를 잡으면은 프로펠러맨이 나와요. 그러면은 지뢰를 그냥 대충 세 개를 막 까세요. 몰아서 세 개를 까세요. 세 방이면은 아무리 못해도 죽거든요. 예. 세 개 정도 그냥 까세요. 넉넉하게. 그럼 죽어요. 그리고 앞으로 가서 얘 누워있는 애 잡아주시고 어빌리티. 예, 여기서 그냥 단, 단단한 피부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예, 요걸 하고 바로 나와서 이쪽으로 이동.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좀비들 기어 올라오는 거 정리해 주세요. 빠르게 정리, 정리. 어우, 이거 연사속도 왜 이렇게 느려. 정리하면서 앞으로 계속 정리, 정리하면서 앞으로 계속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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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동, 이동. 근데 한 마리가 비네요. 이거 어디서 안 잡은 거지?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너무 빨리 올라왔거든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저 안, 저 밑에 쪽에서 너무 빨리 올라와가지고 한 마리 처리가 좀 늦었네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풀 콤보 하고 클리어. 저 기름통 터트리셔도 되는데 굳이 뭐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구역 클리어고, 자, 이제 두 번째 앞에 보급품 확보해 주시고, 근데 두 번째 구역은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맵 구조가 에, 이제 약 필요 없습니다. 약 불안하시면 하나 정도 갖고 계, 계시고, 저격 소총 탄환 다 팔아주시고, 에, 쥐레?
쥐레? 쥐레 제 기억이 맞다면은 쥐레 필요 없거든요. 쥐레 필요 없고 차라리 파이프 수류탄 하나를 갖고 계세요. 혹시 이 맵에서는 모르니까. 쥐레는 제가 봤을 때 필요 없어요. 제 기억이 맞다면.
And buy it I will.
그러면은 파이프 수류탄은 혹시 모르니까 하나 사서 갖고 계시고 나머지는 무기에 투자.
Securing goods is more important than anything. Anything, my friend.
공격력 공격력 한 사나 오 단계까지만 가도 충분하긴 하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오 단계까지만 갈게요.
This simple modification can be done in just a moment.
공격력은 아마 오 단계까지만 가셔도 충분할 건데, 그리고 장탄수 생각외로 중요하니까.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연사속도 되게 답답하거든요.
Delighted to.
연사속도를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어, 한 요 정도? 한 요렇게만 하시면은 밸런스 좋을 것 같아요. 제 기억이 정확한 게 아니라. 나는 좀 더 업그레이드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은 권총탄은 파시면 됩니다. 근데 저 파는 거 귀찮으니까 에, 그냥 요 정도로 하고 갈게요. 오천 원 남았죠?
A good deal, if I
자, 진행. 자, 시작하시면은 우로 돌아서 이쪽으로 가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애들 나오거든요. 나오는 족족 다 정리해버리세요. 나오는 족족 다 정리. 여기서 그 어빌리티 중에 애들 총으로 잡았을 때 폭파하는 거 있죠? 그 어빌리티 있으면 상당히 도움 많이 됩니다. 자, 다 정리됐죠? 나와. 그러면 정면으로 가서 좌회전. 그럼 또 두 마리. 이제 앞쪽에 활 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에, 저 친구들 잡아주시고 우측에 네 마리 있어요. 활 쏘는 친구들. 적당히 무빙하면서 쏘시면은 이 난이도에서는 애들이 잘 못 맞춰요. 그러면은 다 잡고 요거 어빌리티 챙기고 한 마리를 콤보 유지용으로 넘어가면서 잡을게요. 아드레날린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위 나와! 나와! 위에 있는 템 먹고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또 활 쏘는 애 세 마리 다 정리해 주시고 좌측으로 내려가 주세요. 그러면은 드릴맨 두 마리 오거든요. 일단 자, 대충 쏴도 죽습니다. 그냥 굳이 약점 부위 아니더라도 샷건이 엄청 세기 때문에. 그죠? 어빌리티 공격적인 걸 몇 개 확보되시면은 대충 쏴도 죽어요. 자, 일로 가서 시간 확보 하나 해주시고 다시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애들 또 한 마리 더, 몇 마리 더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일로 가서 어빌리티 확보 해주시고 여기서도 좀 이동속도랑은 별개로 단단한 거 할게요. 그냥 효율은 안 좋은데. 자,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은, 아, 여기가 아니구나. 소리가 하나 더 나는데 저쪽에서 젠됐나? 일로 나왔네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이쪽으로. 여기 길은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처음 하시면. 자, 얘 잡아서 콤보 안 끊기게 해주고 또 두 마리 잡아주세요. 그리고 일로 내려갑니다. 일로. 일로 내려가면은 또 얘네 나오죠. 이 친구 잡아주시고, 여기 맵은 저도 살짝 조금 헷갈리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얘 있어요. 얘도 잡아주세요. 그냥. 예. 놓치지 말고 잡아주시고, 여기 내려왔을 때, 잠깐만, 내려왔을 때 기준으로 여기 앞쪽에 좀 전에 있었던 여기 있었던 샷건 탄알도 부족하시면 챙겨주시고, 그런 다음에 일로 갑니다. 일로. 일로 해서 나가면은 여기 이제 좀비 두 마리, 좀비 두 마리 잡아주시고, 여긴 가도 뭐 안, 아, 시간이 있네요. 요거 가는 길에 챙겨주시고, 여기서 요거 먹고 일로 나가서 좀비 한 마리 더, 그리고 이제 어빌리티 하포, 그리고 여기서는 뭐 요거 할게요. 그냥 최대한 효율 안 좋은 걸로 할게요. 원래는 세 번째 게 훨씬 좋은데 효율 안 좋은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로 해서 이제 위로 쭉 이동해서 여기서 이쪽으로 먼저 가주세요. 그러면은 드릴맨 하나 잡고 좀비 두 마리 잡고, 자, 이렇게만 잡고 다시 뒤로 턴. 그래서 일로 가는데 얘 잡지 마세요. 그리고 빠르게 왼쪽으로 이동. 예, 빠르게 왼쪽으로 이동해서 이거 터트려 주세요. 콤보 안 끊기게. 예, 그리고 여기 템 먹어주시고 여기서 오는 애들 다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어빌리티 혹시 모르면 그냥 챙겨주시고, 에, agile 할게요. 이동속도 관련된 걸로. 호. 자, 여기서 있으면서 여기서 계속 애들이 꾸준히 젠이 되거든요. 여기 들어가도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대기하시면서 계속 젠되는 애들 처리해 주세요. 여기서 몇 마리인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몇 마리 젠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제 영, 이번에 영상으로 확인을 해볼게요. 또 젠되죠? 사십인가? 사십삼으로 알고 있거든요. 여, 그, 이, 그러니까 여기서 마무리가 될 때쯤에 여기 그 갑옷 입은 애가 저기서 등장을 해요. 그러면은 여기서 파이프 수류탄을 여기서 써주시면 됩니다. 어, 뭐야. 여기서 사십 몇 마리지? 아유. 자, 마무리 해주시고, 얘도 마무리 해주시고, 한 마리가 더 나와야 되는데 한 마리를 다른 데서 놓쳤나 보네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빨리 이동. 그리고 얘를 지금 잡아서 콤보 유지. 예, 요 가는 길에 구슬 터트려 주시고 위로 이동합니다. 위로. 그래서 쭉 가시면은 요 안쪽에 불타는 애들 여기 다섯 마리거든요. 제가 어디서 한 마리 놓쳤네요. 근데 아마 이 정도만 하셔도 더블 S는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샷건으로 운영하시면 훨씬 난이도는 내려가기 때문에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클리어. 이동 빌드는 한 요 정도만 하시면 충분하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샷건 자체가 워낙 고성능이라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공장 맵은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마리를 놓치긴 했는데 그 한 마리가 막 그렇게 비중 있고 그런 건 아니라서 어차피 제 공략 영상 모토가 완벽이랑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아무튼 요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